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직경이 큰 렌즈를 오랜만에 착용해봤는데요. 바로 렌즈미 메가룩 M3입니다. 이 렌즈미 메가룩은요, 그레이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고요. 한 달 착용 실리콘 팩렌즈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직경은 14.3mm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렌즈들에 비해서는 훨씬 큰 사이즈이죠. 메가룩 M3 브라운 먼저 살펴볼게요. 전체적인 색감이 정말 부드러운 제품인데요. 약간 골드빛이 감도는 컬러감으로 밝은 브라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봄 메이크업으로 핑크 컬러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런 메이크업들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이더라고요. 직경이 큰 렌즈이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굉장히 또렷해 보이고요. 은은한 브라운 컬러들이 좀 입체적으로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조금 더 밝고 예쁘고 청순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렌즈입니다. 다음은 메가룩 M3 그레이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던 색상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직경이 14.3mm고요. 굉장히 큼직한 느낌을 주는 렌즈입니다. 컬러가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레이 바탕에 그린 컬러가 살짝 믹스된 느낌이라서 청록색 느낌을 주는 렌즈이고요. 중앙에는 연두빛 도는 색상이고 바깥쪽에는 블랙 라인으로 선명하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눈매가 훨씬 더 시원하고 또렷해 보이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제 날씨도 풀리니까 이런 조금 더 확 트인 것 같은 빅 사이즈 직경으로 큼직하고 시원한 눈매를 연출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렌즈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좋아요랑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